오늘도 다롄의 먹거리를 부시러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버스를 타고 가볼 거예요.
근데 우리 칠백팔 번 타야 되는데 칠백팔 번이 두 개야? 뭐지?
뭐야? 뭐 칠백팔, 칠백팔 다시 일도 아니고
아, 어렵다. 어, 잠깐만, 나 알려.
칠백팔 번 온다.
어, 어, 떨려, 떨려, 어떡해?
침착해, 침착해.
어, 물어보고. 먼저, 먼저 타세요.
어. 위에, 위에. 됐어, 됐어. 버스 요금은 일 위안입니다. 이백 원.
일 위안이었어?
어.
버스가 그럼 훨씬 싸네?
대중교통은 버스가 제일 싸고요. 그 다음 지하철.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은 저희의 글로벌 프로젝트인 명륜진사 부시기 중국편. 벌써 저희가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이어서 네 번째 국가입니다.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너무 기대돼. 중국은 어떨까? 대륙의 명륜진사갈비라.
저희가 원래 다롄에서 명륜진사를 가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다롄 여행을 계획하다 보니까 여기에 명륜진사가 있는 걸 알았어요. 중국에 있는 건 알았지만 다롄에 있는 줄 몰랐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참에 가보려고. 다롄의 명륜진사는 생긴 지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음. 상하이에 일 호점이 있고 여기 다롄이 이 호점이라고 합니다.
음,
이 딱 두 개밖에 없다고 해요. 운이 너무 좋았어.
그니까 여기는 버스 전용 라인이 있어요. 아예 차선이 분리가 돼 있어, 단독으로.
어, 신기하다.
이렇게 옆에 화단으로 해가지고
<laughs>
대중교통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다.
어,
버스도 깨끗하고 전기 버스예요.
음.
에어컨 이런 건 안 틀어주지만 날씨가 좋아가지고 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laughs> 어. 바로 여기입니다. 중국의 명륜진사갈비.
오, 엄청 크다.
어, 그치. 가보자. 부시러.
빨간불이야.
빨간불이야.
<laughs>
<laughs>
입장.
나, 나,
우와.
뭐 이게 다 메뉴인가 봐.
어, 한글 메뉴도 같이 있다.
어.
찹쌀떡 같아요, 이거?
어. <laughs> 이만큼이야?
<laughs> 고기 종류도 되게 많아. 어. 지금 입구 분위기로는 중국 명륜진사가 일 등이다.
오, 메뉴가 엄청 많네.
어.
니하오.
니하오.
두 명이요? 그냥 아무 데나 앉으면 될까요?
의사소통이 안 돼가지고 직원이 호다닥 뛰어갔어요.
그냥 왜 그냥 가서 앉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급하게 뛰어가서 모셔왔어, 사장님.
<laughs>
여기 바로 그냥 찍으시면 되거든요. 네.
아, 결제하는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백칠십육밖에 안 나왔어.
그래?
응.
이 중국에서 결제할 때 이백 위안이 넘으면은 그 금액에 따른 퍼센트가 수수료가 붙거든요.
응. 응.
그래서 이백 위안이 넘으면은 분할 결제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응. 그럼 조지러 가보시죠.
가보시죠.
따닥.
매장 엄청 넓어요.
응, 그리고 쾌적해. 고깃집 같지가 않아.
어, 그치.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응, 이쪽으로.
고기 이렇게 숙성한다고 걸어놨나 봐. 야, 어.
칠십이 시간 숙성하는 건가? 헉, 뭐야, 이런 해산물도 있네?
음, 새우, 한치, 오돌뼈, 갈매기살, 닭, 닭똥집, 닭갈비, 양념갈비.
오, 닭똥집? 여기도 있다고?
어, 우와, 삼겹살 맛있게 생겼다.
아, 음, 이름 좀 말랐네.
음,
된장 삼겹, 대패 목살, 대패 삼겹도 있네.
어,
우와. 아니, 여기도 있어.
등갈비 스테이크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
어.
고기 종류 되게 많다.
달달 큐브 스테이크 막 이런 게 있네.
어, 위에 봐봐, 고기 널어놨어.
항정살이다.
어, 항정살.
이걸 가져가서 먹는 거야? 그러네, 여기 써있어.
어, 조금 조금씩 많이 먹어보자.
그래. 뭐 상추.
야채를 먼저 떠보겠습니다. 상추 엄청 싱싱하다.
이거 봐.
뭐야, 당근?
아니, <laughs>
열무 같아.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여기다 이렇게 데코를 꽂는 거야. 이건 뭐야? 아이스 플랜트? 어?
종류도 되게 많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명이나물.
헉, 명이나물 잘 없는데.
그러니까.
깻잎장아찌도 있고 파김치도 있어.
멜론이랑 역시 과일이 맛있는 도시답게 과일도 많이 있어요.
우왕.
음, 파채도 얇게 이쁘게 잘 썰었다.
그래.
먹음직스럽게.
응.
소스도 되게 다양하고.
이렇게 하면 되나?
우와, 묵직하다.
뭐가 이렇게 막 있냐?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뚜껑 여는 건가? 파절이 소스가 독특하다.
고추장 같네.
음. 중국이라서 향신료 종류도 되게 많고요. 소세지랑 빵, 마시멜로, 치즈도 있다.
제육볶음밥. 어? 치즈.
콘치즈, 와플도 만들어 먹고.
제육도 있다고.
어, 음.
제육에 잡채랑 간장불고기.
떡볶이. 자기 떡볶이 있어.
당연하지. 기다려봐.
<laughs> 아, 그래?
떡볶이는 이거라고. <laughs> 따로라고. 음. 오뎅이 있다고?
옆에는 이렇게 디저트 케이크도 있어요.
치킨.
치킨도 있네.
어머, 여기 자리가 모자르네.
우와, 어, 어, 이거 어니언 크림?
이거 이렇게 가져가야겠다. 이거 네네 치킨에 있는 거잖아.
<laughs> 옆에는 후라이드, 마늘.
어, 이거 마늘이구나.
우와, 미쳤다. 종류로는 벌써 지금 중국 일 등으로 치고 올라갔어.
<laughs> 마늘 두 개 먹어야지.
아, 욕심 부리지 마.
하나. 양념.
양념치킨.
음, 양념도 하나.
위에 튀김류도 있어.
아, 튀김도 있구나.
어, 뭐야, 라면도 있어?
헉, 이거 봐.
우와, 뭐야.
그리고 그 옆에, 그럼!
라면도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래? 라면도 종류 이렇게 많아?
응.
불닭볶음면.
이건 뭐야? 이 옆에 소프트콘도 있어.
우와. 음료는 펩시 있고요.
아,
중국이라서 이렇게 차 종류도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팥빙수.
어, 팥빙수는 뭐, 여기저기 있지.
어, 어, 뭐야. 팥빙수에 이거, 아, 라면 토핑이구나.
아니야, 라면이지. <laughs> 장난하나.
팥빙수 토핑은 여기 있습니다.
어, 음,
팥이랑 딸기, 대추도 있다? 요거트랑 이 아이스티도 있고요.
어, 요거트.
어, 이 젓가락 마음에 들어.
<laughs> 어, 이건 뭐지? 어, 치실인가 보다.
치실?
어머, 와, 센스 되게 좋다.
우와, 합격. 또 사장님이 자리를 좋은 데 주셔가지고 여기 딱 코너에 전망이 되게 좋습니다.
응. <laughs>
콜라 컵도 크고 얼음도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응? 탄산이 없습니다.
아, 그래?
음. 자기는 환타지?
난 환타야. 조금 있, 있긴 있어.
어, 불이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불 기다리는 동안 치킨이랑 이런 거 먹어볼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나는 떡볶이 제일 먼저 먹어볼게.
그래, 떡볶이는 키마리 심사할 겁니다.
응. 응. 음. 학교 앞에서 파는 떡볶이 맛이다.
어, 그래?
응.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 뭘로 먹어보지? 그냥 양념 양념.
양념. 어. <laughs> 어, 뭐. 아, 찌개. 찌개도 주네.
老板送的，而且。
谢谢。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와, 된장찌개가 되게 맛있게 생겼어.
음, 치킨은 우리가 알고 있는 딱 그 양념 맛이에요.
응. 아, 그래?
맛있어.
괜찮아?
음,
어. 다른 치킨도 먹어봐.
마늘치킨.
응. 맛있어?
마늘치킨은 무슨 소스를 발라야 되는지 모르겠어, 맛이.
그래? 마늘 맛 안 나?
음, 그냥 마늘이랑 같이 먹어야지 마늘치킨이구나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불이 옵니다. 아, 谢谢.
고기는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여기는 재밌는 게 항정살이 이렇게 널어가지고 제공해 주더라고요. 갈비살도 있어서 갈비살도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응.
여기는 다른 나라랑 다르게 좀 구성이 달라요. 고기 종류가 소고기가 있는 데는 처음 봤어.
어, 굉장히 많아. 뭐가 이것저것 되게.
음, 갈비살부터 올려볼게요.
그래. 어, 갈비살 고기가 괜찮은데?
내가 또 괜찮은 부위로 골라왔어.
어, 역시. 어서 익어라.
된장을 푸짐하게 주셨어. 어, 새우도 있네?
새우랑, 오.
역시 항구의 도시라서.
아, <laughs> 그런가? 먹어볼게.
아, 뜨거. 아, 음. 싱거워.
그래.
<laughs> 된장 맛이 약해.
음.
음, 진하지 않아.
연기가 모락모락 나서 봤더니 이걸 안 열어주고 가셔가지고 불날 뻔했습니다.
<laughs>
<coughs> 이 환풍기가 좀 약한가 봐요. 연기가 하나도 안 빨아들여져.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음, 연기가 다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거 열어놨는데 좀 전에 저 직원이 와가지고 다시 닫아놓고 갔어.
어. 아, <laughs> 왜 자꾸 반대로야?
<laughs> 가운데 거 이제 익었다. 먹어봐.
반대 거? 응.
음, 어, 그거, 그거.
이거? 알았어.
어, 갈비살은 신속하게 익혀서 신속하게 먹어야 돼요.
네, 먹어볼게.
음,
어, 뜨거울 건데 엄청? 소금이지. 어, 맛있어, 갈비살.
어, 갈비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갈비살 클리어하고 다음에는 대패 삼겹이랑 대패 목살 구워볼게요.
음.
대패 삼겹이랑 대패 목살은 특이하다.
대패 목살 자체를 처음 보는 것 같아.
음, 대패 삼겹도 이렇게 생으로 먹는 건 처음이지.
어, 맞네.
음, 올려봅시다.
베이컨 같이. 이거 당근.
음,
너무 웃긴다.
그러니까.
꼭다리도 먹는 건가?
당근에 저런 초록 잎사귀가 긴 건 처음 봤네.
음! 당근 되게 맛있다.
맛있어?
응, 당근이 엄청 달아.
음,
음.
대패 삼겹 먹어보겠습니다.
응. 난 밥을 먹고.
음.
음. 음. 음. 맛있어.
그래서
음.
대패 삼겹은 밥 위에 싹 올려서 마늘 넣고 파절이 올려서. 음.
음. 너무 맛있어요.
태국, 태국 갔다 오셨나요? 태국 명륜 가보셨어요?
태국요.
너무 좋아요.
네.
태국 그러면 저희 형님이 하고 계세요.
아, 진짜요?
아, 그러세요?
거기 어때요?
거기 몇 번 갔어요, 저희.
아, 그 태국 그
맛있어가지고.
네.
방콕에 몇 개 있는 거기 다 저희 형이 하고 계셔갖고.
저희 방콕 여행 갔다고 두 번인가 세 번 갔어요.
아.
아, 그래요?
<laughs> 너무 맛있어갖고.
네.
아, 마- 말씀 드려야겠네.
네. 아, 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어디가 났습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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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laughs>
네.
아니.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근데 우리, 내가 순간적으로 침묵을 해가지고 이미 알아들으셨나봐.
음.
형제가 글로벌 하시네.
음. 다음은 대패 목살. 목살을 대패로 먹는 거는 생각을 못 해봤어.
그니까?
어떨까?
이번에 싸 먹어봐야지.
어. 구워주러 오셨어요, 옆에 갑자기.
음. 음.
음. 괜찮네.
사장님 맛있다.
음. 목살은 삼겹살처럼 비계랑 살코기 비율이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두꺼우면 좀 질길 수가 있는데 대패로 썰어 먹으니까 맛있네.
烤一会儿再看。
음,
이제 알아서 구워 먹으래?
그런 거 같아.
응. 근데 여기 대패 좀 덜 익었는데 그냥 두고 가셔가지고 마저 구워 먹겠습니다.
그래? <laughs> 어, 입 피난다.
어? 왜 그래?
씹었어.
씹었어 또? 맛있어?
응.
이렇게 고기를 구워주시는 명륜진사는 전 세계 최초입니다.
그런가?
음. 제육의 남자답게 제육을 한번 쌈을 싸 먹어보겠습니다.
제육의 남자? 남자의 제육 아니야?
아, 남자의 제육. 죄송합니다. 나만의 제육인 것처럼 얘기했네. 깻잎 향이 엄청 좋다.
그치, 엄청 진하지?
음.
깻잎 맛있더라.
在大连这边上班吗？
네.
听不懂是吧？
언니, 사장님께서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
세계 주소 해보고 싶었거든요, 저도.
아, 뭘요?
부러워. 세계 주소도 해보고 싶어갖고
아, 정말요?
아,
부러워가지고.
아, 아 <laughs> 저 유튜브 하고 있어요.
저희 한번 혹시
네.
네.
채널도 가시나요?
네. 아, 뭐 좀, 좀 얼마 없어갖고 부끄럽긴 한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여행 저 친구 방금 시작해갖고.
아, 정말요? 저희 혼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음.
都是我们老板这俩人，都是老板，
아? 어. <laughs>
听懂了吗？
여기 이모님은 꿋꿋하게 중국말 계속 하십니다. 띵부동.
再去拿肉，我给你烤
응.
음.
啊！我说去到前台拿着肉，我再给你烤，这个都熟了，
음.
음.
是吧？
아우, thank you, thank you. 제이.
음.
음.
啊。
음.
음.
내가 봤을 땐 이거 사장님이 지금 가서 사오신 것 같아.
아, 진짜?
옆에 홀리랜드 있었잖아.
음.
사오신 것 같아.
오케이.
음.
삼겹살 맛있다, 근데.
난 목살을 먹어.
고기가 담백해.
응, 응, 괜찮네.
명이나물이 되게 맛있어요.
응.
음?
왜?
아, 방금 다 먹었네?
아, 벌써 다 먹었어?
음.
갖다 줄까?
음.
음, 맛있다. 근데 좀 더 익혀 먹어야겠다.
음. 그치. 이모님이 살짝 미디움 스타일이야.
음,
음. 깻잎 향이 너무 좋아요.
음, 되게 진해.
음.
나는 깻잎에 명이를 쌌어.
어.
향기에 향기를 더했지. 음, 음, 어, 깻잎이 익었어. 어, 음, 엄청 세.
깻잎 향이 엄청 풍부하다니까? 음. 이번에는 후추 큐브 스테이크랑 갈비살 앵콜, 그리고 닭똥집이랑, 닭똥집 많이 구워 먹더라고요, 사람들이.
어,
그리고 이거 양념 갈매기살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응, 응.
뭐부터 올릴까?
아, 갈비살.
갈비살?
<laughs> 음, 난 갈비살 좋아.
키마리 갈비살 맛있대요.
밥도 다 먹었어?
어, 밥 두 그릇 재지나? 어.
어, 별로 배 안 고프다고 했던 것 같은데?
밥이 맛있어.
<laughs>
흰쌀밥이 한국 쌀이랑 같아가지고 맛있어요.
음, 맛있어.
밥맛이 좋아. 어, 그리고 중국 와서 아는 건데 이 나무젓가락 이거 이렇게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내가 얘기했지, 이거는 이렇게 잡아야 돼.
아, 그래?
이거야, 이거.
이렇게
어. <laughs> 음, 너무 맛있다. 갈비살.
갈비살 순식간에 먹어치웠죠.
아우, 너무 맛있다. 나 또 먹을 거야.
갈비살 킬러야? 또 먹는다고?
어.
또 들어가?
응.
오이씨.
안 들어가? 핏물 때문에 그런 건가? 이거는 나중에 먹으려고 내비둔 건데 같이 올려버렸어.
결국엔 구워주고 가셨습니다.
<laughs>
그런데 보면은 다른 테이블도 조금씩 구워주더라고.
아, 그래?
여기 중국 다롄 명륜진사만의 차별화된 전략인가 봐.
그런가 보다.
어.
그리고 여기 사람들 라면을 되게 많이 먹는다?
아, 그래?
음. 저 옆 테이블에서 막 두 개씩 먹고 막 이랬어. <laughs> 다 습관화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음.
이거 뭐지?
맛있다.
맛있어?
음, 불향이 나면서 닭똥집의 꼬독꼬독한 식감. 음, 음.
그걸 꼬독꼬독 엄청 해.
맛있네, 이렇게 구워 먹는 거.
음,
아, 난 이제 배부르다.
배부르다고?
배 아직 안 불러?
응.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그럼. 아, 근데 불이 좀 약해져가지고
그래. 이제 이것만 구우면 되잖아.
더 먹을 수도 있잖아.
더 먹을 수 있다고?
더 안 먹어?
나는 거의 다 찼는데.
밥을 세 공기나 먹으니까 그러지. 나 지금 이거 한 공기째 아직도 먹고 있어.
그래. 어, 씨, 잘 먹네.
남아있어.
맛있어?
맛있어. 갈비살 너무 맛있어. 갈비살은 센 불에 파라박 구워 먹어야 된단 말이야.
어, 불 더 넣어달라고 해야겠네.
어떻게 얘기할 거야?
이거, 이거.
물. <laughs> 음. 살짝 기름기 있는 데가 맛있다고. 너무 맛있다. 음. 불 좀 더 넣어달라 그래. 음. 어서 먹어. 너무 맛있다. 음식이 끊기면 안 되거든. 먹고 바로 먹어줘야 돼.
아유.
익었나요? 익었어, 익었어. 너무 오래 익히면 안 돼. 질겨.
어, 지금 세 접시를 더 먹고 있어요. 네 접시인가?
이거 하나에 막 네 개 이렇게밖에 안 들었어. 이렇게. 음! 어. 육즙이 쭉 하고 나왔어.
그래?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
먹방 유튜버야?
나 먹방 유튜버야.
여기 아이스크림이 아니잖아.
아, 이것도 초콜릿도 먹어야지.
하나만 먹어.
두 개 먹을 거야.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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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바닐라인가 봐.
오, 아이스크림 가게 알바 해봤어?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했어?
그래? 토핑까지?
그렇지.
아, 배 터질 것 같아요.
아, 나 찢어질 것 같아. 나 지금 갈비살 몇 그릇 먹은 건지 모르겠네. 배 안 나오게 찍어. 어, 그래. <laughs>
최장시간 먹었다, 진짜. 역대급으로.
저희 두 시간 반 있었어요.
<laughs>
<laughs> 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먹었네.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챙겨주셔가지고.
음, 아니, 한국에 있을 때 여기 홀리랜드 여기 수건 케이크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 초콜릿이랑 아, 가봐야지 했는데 와갖고 아예 까맣게 잊고 있었거든요.
음,
<laughs> 근데 지금 딱 사장님이 주셔가지고 음, 너무 감사해요, 사장님. 谢谢. <laughs> 아니, 그리고 엄청 센스가 있으신 게 이거 치실이 있어요. 치실이 그것도 하나씩 낱개로 다 포장이 돼 있는 거야.
어, 어.
나 깜짝 놀랐네.
이거 진짜 고기 먹고 나왔는데 이빨 꼈는데 치실 없으면은 미쳐버리는데.
어. 그래, 그게 이쑤시개로는 아주 승이 안 찬다고.
어,
대련에 오시면 명륜진사갈비를 꼭 가세요.
어.
큰일 났어.
왜, 왜?
아, 나 믹스커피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나왔어.
<laughs>
아, 아니.
가서 먹고 와.
<laughs> 사장님 이러고 커피 하나만 <laughs> 이러고.
어.
아, 아니, 한국에서 믹스커피를 몇 개 챙겨왔거든요. 먹으려고. 나 믹스커피 없, 하루도 안 먹으면 안 되는 말이에요. 근데 숙소에 컵이 없어가지고 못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딱 왔는데 그것도 맥심 딱 있길래 아, 다 먹고 먹어야지 계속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아, 근데 그냥 나와버렸네. 까맣게 잊었어 진짜.
고기는 뭐가 제일 맛있었어?
갈비살.
갈비살?
어, 갈비살 너무 맛있어 진짜.
어, 갈비살 맛집이야?
갈비살 맛집이야.
어. 삼겹살, 목살도 맛있었는데.
나는 삼겹살이 더 맛있었어, 목살보다.
음,
아니다, 목살도 맛있었는데 엄청 부드럽고.
그치. 그 대패 목살이 되게 괜찮았어. 얇아가지고 그 밥에다 딱 싸 먹으면은 너무 맛있었어.
그리고 또 껍질이 있었잖아. 껍질 너무 쫄깃하고 맛있더라.
음,
그리고 또 기니까 밥에다 이렇게 돌돌 말아갖고 먹으면 또 맛있다고.
음.
갈매기살도 맛있었어.
어, 그래.
어, 양념이 되게 맛있더라.
어,
아, 다 맛있었네. 우리 갈비 못 먹었어.
갈비?
어. <laughs> 명륜진사 갈비인데 갈비를 못 먹고 갈비 살만 먹고 왔네.
음, 태국과 비교하면
태국,
삼겹살은 태국.
음.
어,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가 부동의 일 위인가요? 음.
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 다음이 이제 태국과 중국.
태국, 그다음에 중국.
중국 삼 위?
어.
어.
아니, 근데 삼겹살만 생각했을 때 말레이시아가 일 위는 확실하거든?
그치.
근데 이 위가 사실, 어, 좀, 응.
고기, 말레이시아 삼겹살이 넘사벽이었지.
근데 태국하고 별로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음,
근데 고기를 떠나서 이런 서비스적이나 이런 세심한 배려심 같은 거는 중국이 더 좋은 것 같아.
음. 어, 그치.
어, 이것저것 되게 많아, 뭐가. 그리고 깔끔해.
음, 맞아. 음.
저희가 중국 여행은 이 다롄이 처음이지만 다양한 먹거리부터 편리한 교통까지, 와, 이 중국 여행 정말 기대됩니다.
음. 나는 중국에 살고 싶다는 생각도 해봤어.
아, 그 정도야?
어, 너무 가격도 저렴하고 교통비 다 저렴하고 이런 결제 수단들도 너무 편리하고 어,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
음. 음. 어, 알리페이. 그러고 보니까 나 중국 화폐를 구경도 못했어.
음. <laughs> 그래.
그치? 응.
돈을 아예 뽑을 일도 없고 카드도 필요 없잖아.
그치. 사소한 것까지 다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니까.
음, 진짜 앞으로의 중국 여행이 너무 기대가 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빠이짜이찌엔.